안녕하세요. 승현샘의 키네마스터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키프레임을 활용하여 애니메이션 만드는 법을 배워볼 텐데요. 시골 풍경을 불러와서 만화 캐릭터 둘이서 수다 떨며 노는 장면을 연출해 볼까 합니다. 자, 미디어를 터치하여 픽사베이에서 시골 풍경을 불러왔습니다. 레이어를 터치하시고 스티커에 들어가서 만화 캐릭터를 불러올게요. 자, 만화 캐릭터를 터치하시면 캐릭터들이 많이 있죠. 여기서 저는 오른쪽 두 번째 캐릭터를 불러오겠습니다. 자, 모서리에 있는 화살표에 손가락을 대고 안으로 쭉 밀어서 캐릭터의 크기를 축소시킨 다음에 왼편 아래쪽에 위치하도록 할까요? 네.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캐릭터를 불러올 텐데요. 두 번째 캐릭터는 왼쪽 맨 아랫줄에 있는 캐릭터를 불러와서 화살표에 손을 대고 안으로 쭉 밀어서 크기를 축소시켜 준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쪽 아래쪽에 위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레이어의 길이가 너무 짧아요. 언제나 레이어의 길이는 클립의 길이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영상 클립의 길이와 같도록 이렇게 늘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늘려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첫 번째 레이어의 첫 번째 캐릭터 레이어의 길이도 이렇게 영상의 클립의 길이와 같도록 이렇게 늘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playhead를 맨 앞에 위치하게 한 다음에 1번 캐릭터가 범위 잡혀 있는 상태에서 왼편 메뉴 상자에 있는 키프레임을 터치해 줍니다. 그러면 키프레임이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1번 캐릭터의 레이어에 빨간 동그라미가 생겼죠. 이번에는 이 클립과 레이어가 중간쯤에 위치하도록 이제 playhead를 클립과 레이어의 중간쯤에 위치하도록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주세요. 그 영상과 레이어를 왼쪽으로 조금 밀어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중간쯤에 playhead가 위치해 있을 때 이 1번 만화 캐릭터를 앞으로 끌어다가 중간쯤에 위치하도록 할까요? 네, 노란 꽃 앞에서 멈추어 섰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손을 떼고 보니까 키프레임은 마이너스로 바뀌어 있고 1번 캐릭터의 레이어에도 빨간 동그라미가 생겼어요. 자, 이번에는 이 범위를 2번 캐릭터의 레이어를 잡을까요? 자, 그래서 2번 캐릭터의 레이어를 터치하니까 2번 캐릭터가 범위가 잡혔어요. 자, 이번에는 2번 캐릭터의 맨 앞에 playhead가 위치하도록 할까요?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왼편 메뉴 상자에 키프레임이 보여요. 그럼 키프레임을 터치하시면 키프레임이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2번 캐릭터의 레이어에도 빨간 동그라미가 생겼어요. 자, 이번에는 지금 중간쯤에 playhead가 이 클립과 레이어의 중간쯤에 위치하도록 이렇게 끌어다가 playhead가 중간쯤에 위치하도록 한 다음에 2번 캐릭터를 끌어다가 친구 앞에 이렇게 가져다 놓을까요? 네, 친구 앞에 이렇게 딱 만나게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키프레임이 마이너스로 바뀌었고 2번 캐릭터의 레이어에도 빨간 동그라미가 생겼죠. 자, 이렇게 해서 두 친구가 만나서 이제 여기서 수다 떨며 놀 시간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playhead를 빈 곳을 터치해서 나온 다음에 playhead가 맨 앞에 위치하도록 할까요? 그리고 만화 캐릭터 둘이서 어떻게 만나는지 미리 보기 버튼을 길게 눌러서 한번 봐볼까요? 네. 둘이서 앞으로 가다가 노란 꽃 앞에서 만화 캐릭터 둘이 만났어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수다 떠는 시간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만화 캐릭터들을 불러다가 이렇게 키프레임을 활용해서 애니메이션 만드는 작업을 해보았는데요. 네, 별로 어렵지 않죠? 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